Patterns flickering on the floor and mellow yellow clouds in the morning, morning. Ready for the day, hear it calling. Catch your breath before you falling, falling. East side to west side, I'm coming. Going hard like a roller coaster. Stretching time 'cause I don't stop for you. Keep it together, play it right. This is how you, this is how you come to life. Turn another page, write your story. Chasing better days, not the glory, glory.
오늘은 제가 이번 주에 이불을 한번 샘플로 만들어 보려고 해가지고 샘플용 원단을 사려고 합니다. 그리고 레이스도 조금 더 보고, 레이스 보고 원단 보고 원단 가지고 오고, 그렇게만 하고 오면 되는데, 제가 이제 여기 원단 갈집이에요. 그래가지고 요거를 동별로 미리 적어둘게요. 안 그러면은 너무 헤매고 그래가지고 아예 갈 곳을 정해두고 적어가지고 가려고 합니다. 오늘은 완전 편하게 추리닝 바지 입고 가요. <laughs> 점점 동대문 가는 길이 점점 이렇게 후리하게 가는 것 같아요. 네, 잉어빵 3개 주세요. 네.
오늘 동대문을 갔다 왔는데 생각보다 되게 많이 돌아다녀가지고 오늘 저번에 많이 보지 못했던 원단들을 조금 오늘 좀 많이 가지고 왔어요. 그래가지고 오늘이나 내일 한번 디자인을 싹 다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맛있다. 오늘 막 공장을 돌아다녔잖아요. 근데 제 또래 같이 보이던 여자 두 분이 뭐를 이제 만드시려고 하나 봐요, 같이. 그래가지고 막 둘이서 막 구석에서 막 상의하고 그러면 얼마지? 막 이러면서 막 둘이 막 계속 막 계산기 두들기면서 이거 살까? 저거 살까? 막 이러는데 너무 부러운 거예요. 저는 맨날 혼자 가가지고 혼자 결정하고 막 그러는데 친구 같아 보였거든요. 친구 두 명이서 막 서로 막 이야기하면서 돌아다니면서 막 원단 구매하고 이러는 모습이 되게 부러웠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약간 외로웠네, 갑자기. 원래 막 동대문에서 외롭다는 생각을 많이 하나? 아무튼 모르겠어요. 그 둘을 보는데 되게, 아, 나도 한 명 같이 일하는 사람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오늘은 왜 더 오버해서 돌아다녔냐면은 제가 웬만큼 봤으니까 집에 가야지 했는데 어떤 사람이 엄청 귀여운 원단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들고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계속 이렇게 옆에서 훔쳐봤죠. 저 원단 나 저거 되게 귀엽다. 저거 한번 보고 싶다 했는데 가서 물어보기가 되게 이상한 거예요. 이게 약간 사업 자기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약간 실례일 것 같은 거예요. 그 스와치 어디서 샀냐고 물어보는 게, 가지고 왔냐는 게. 예민할 수 있잖아요, 사업하는 사람들은. 예민한 부분이고 사실. 그래가지고 안 물어봤는데 저거 원단 나도, 너, 저거 원단 나 못 본 건데 이런 생각에 내가 덜 돌아다녔나? 하면서 그 원단 찾으려고 더 돌아다녔어요. 근데 마지막에 찾았어요, 그 원단을. 똑같은 거는 아닌데 비슷한 원단을 찾아가지고 기분 좋게 왔어요, 오늘. 맛있다. 아무튼 오늘 이렇게 조금 붕어빵 먹으면서 쉬었다가 일을 한번 다시 해볼게요. 일단 쉬어야 돼요. 안녕.
샘플 만들 거 원단을 어제 오늘 고르고 오늘 이제 모두 픽업을 해가지고 그거 이제 공장에 우체국에 보내주고까지 왔습니다. 그게 오늘의 약간 미션이었는데 다 했고 그리고 이제 이번 주까지 완성을 하기로 했는데 어떨지 모르겠어요. 신상 만드는 거는 이불은 솔직히 조금 나중에 만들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그냥 빨리 만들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이번에 만들면은 아마 공장에서 단가랑 이런 거 좀 구체적으로 되면은 구체적으로 단가 같은 것도 받고 하면은 아마 이번 달은 안 되고 다음 달 한 3주 정도 있다가 다 완성되지 않을까 싶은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오늘 공장한테 이메일 또 보내주고 지금 제품에 대봤는데 사실 예쁜 거는 조그만 게 예뻐요. 근데 너무 조그마면은 제가 이 B가 여기에 막 이렇게 조금 뭐가 이렇게 디자인 약간 들어가거든요. 근데 너무 조그마면은 잘 티가 안 날 것 같은 거예요. 약간 잉크가 약간 번질 것 같은 느낌? 그래가지고 그냥 크게 하기로 했어요. 크게 하면은 아무래도 이런 이 아이콘 같은 것들이 좀 선명하게 들어갈 것 같아가지고 요거로 하기로 했습니다.
하와이? 하와이, 하와이 나 보낼 수 있어?
어떻게든 보내야지.
빨리 전화해야겠다.
와, 나도.
나 땀났어 지금. 오빠 이거를 같이 느낄 수 있다니 정말 다행이다. 아니 며칠 전에 하와이에서 오랫동안 봤던 사람이 있었거든. 그래서 하와이도 오는구나 했는데 그 사람이 샀나벼.
와.
샀나? 블러쉬 샀네. 블러쉬 예쁘지. 이거 예뻐. 잘 샀어.
여러분, 정말 오랜만이죠? <laughs> 오빠, 덥지? 땀이 나고. 오빠, 너무 가슴 뛰는 일 아니야?
그러게, 어떻게 이렇게 돼버렸냐?
그럴만도 하지.
맞아.
예쁜데 팔리는 게 맞지.
그럼, 맞아.
하, 빨리 엄마한테 오늘 당장 야근을 해서라도 오늘 보내라 그래야겠다.
오늘 일요일이잖아.
이름이 좀 기네. 아, 맞네.
오늘도 한나가 왜 안 팔리지? 그래가지고 되게 속상했단 말이야.
오빠?
음, 음, 음,
속상했었어? 나도 속상했어. 왜냐면은 너무 오래됐으니까.
음. 아, 이게 며칠 만에 세일즈야. 몇 주 만에 세일즈 아니야? 이번에 실수 없어야 돼.
내가 언제 실수했다 그래? <laughs> 무슨 실?
embroidery 없지.
그래가지고 이제 엄마한테 주소랑 어떻게 수 놔야 되는 이름이랑 뭐 이런 거 다 알려드렸고요. 오늘이 일요일인데 <laughs> 술을 놓고 이제 월요일에 엄마 또 쉬는 날인데 아마 쉬지도 못할 것 같아요. 하, 진짜 가격 내리고 나서 첫 세일이에요, 오늘이. 그래가지고 안 팔려가지고 왜 안 팔리지? 막 이렇게 걱정을 좀 많이 했었는데 이번에 팔린 거를 또 계기로 계속 팔리기를 원합니다. 진짜 너무너무너무 오랜만에 팔린 거라 가지고 너무 막 믿기지가 않고 그래요. 그래서.